뭐야 이거? 서로 빔 쏘는 거 뭐예요? <laughs> 잠깐만, 무슨 장면이야 이거? <laughs> 아, 방금 죽었잖아. 파오젠 레이드는 이전과 똑같이 사실 한번 일단 찍먹을 해볼 건데, 일단 파황이 한번 때려봐야겠죠? 어차피 뭐 그렇게 차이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총지엔이 파오젠보다 내구가 좋잖아. 터지는 건 똑같은데 이제 파황이 파오젠의 공격을 받으면서 그 플레이를 할 수 있느냐 이런 걸 좀 봐야 되니까, 파오젠의 내구를 생각하면은 사실 파이리로 또 무난하게 뚫릴 것 같은데요. 또 파황의 위력을 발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혹시 이제 내가 총지엔 영상을 받고 나도 마위핑 같은 포켓몬을 들고 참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거지두름이 있는 가뭄 나인테일과 도우미 데코가 있는 마위핑, 이렇게 둘이 필요한데, 위유이라고 적혀있지만 파황. 그럼 준비가 끝나시면은 들어갈 거니까 그 전까지는 잠깐 누르고 있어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좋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인터넷이 안 된다고요? 잠깐만. 매니저님, 매니저님 빨리 도우미 데코레이션 마위핑 하나 만들어 오세요. 매니저님 1분 안에 할 수 있죠? 아, 좋아요. 어우, 흙탕물 파오젠. 얜 내구가 총젠보다는 부족하니까 나름대로 뭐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뭐냐 이 로딩. 누군가 스위치 1이냐고요? 우리 매니저님 스위치 1이요. 어, 좋아. 음? 방금 뭐야? 얼음 뭉치를 맞고 HP를 회복하는 파오젠 어떤데? 일단 오케이 확인했어요. 이번 턴에 그냥 도우미 써주시고 데코레이션 거지두름 써주세요. 어, 뭐야? 1턴? 얘는 한 턴 만에 터져? 일단 계속 해보죠. 하던 대로.
아니 이거를 1턴 만에 쓴다고? 원래 안 그랬잖아. 아 이러면 파황이 안 되는데?
Nope.
조의 안경 때문에 불꽃세례밖에 못 쓰고 파방을 눌렀어야 되나 이러면? 젠장. 배리어가 두 번째 턴에 바로 터지는 게 제일 사고야. 흑안개는 사실 크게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 배리어가 <laughs> 파방을 일단 쳐봐. 데코레이션이 조금 기다릴걸. 나가. 조금 꼬이기는 했는데 일단 할기는 되네요. 근데 이러면은 1턴에 다 해야 되는데? 썼어요? 데코레이션을 파오젠한테 썼다고? 정말 정말 어이가 없네. 잠깐만, 이거 그냥 그러면은 첫 턴에 바로 해보자. 한 턴밖에 시간이 없는 거잖아. 준비 시간을 최대한 덜 주겠다는 거지. 파오젠이 내구가 약한 만큼. 그러면 위유이도 아마 같은 방식으로 작동할 수도 있겠는데? 이번엔 1턴으로 갑니다 그냥. 자, 1턴 전개인데 이거 매니저님이 공격 응원을 눌러주시고 다른 거는 다 똑같이 갈게요. 통신 중에서 안 들어와진다고? 혹시 그대로 멈춘 건 아니죠? B버튼 눌러서 나가져요? 매니저님이 껐다 키는 거 생각하면 방을 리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스위치 2였으면은 아예 40초면 가능하지 했을 텐데 스위치 1이라서 다시 한번 파볼게요. 이번엔 들어와지나요? 들어와졌네. 힘냈다 스위치 1. 일단은 지금 주어진 대로 한번 해보고 여기서 화력이 부족하면은 포켓몬을 바꿔가면서 해도 되니까. 데코레이션 거짓 누름, 공격 응원. 이 녀석이 더 빠른데? 선흑안개가 들어와 버리면 안 되잖아. 이러면은 파이리가 느린 게 좀 큰데 파오젠보다. 저게 랜덤인가? 잔여 시간이 93%면 흑안개라고요? 스위치 1이라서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진짜 스위치 차별 맞아 이거? 파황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스위치 2가 전원이어야 된다는 조건이 붙는다고? 아니 이러면 테라레이드를 너무 잘못 만들었잖아. 대기 시간에는 시간이 안 가게 해야지. 이거 스위치 1 유저들 서러워가지고 테라레이드 어떻게 하냐. 그래 매니저님 최선을 다했어. 정말 부조리한 게임이다. 부조리한 게임이야.
여기서 이제 데코레이션 데코레이션 거지두름으로 해보고 안 되면은 한 분이 전지충이로 바꿔놓은 다음에 공격 응원을 넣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아. 93% 되기 전에 빠르게 빠르게 그냥 넣고 바로 가보자. 데코 데코 거지두름. 데코레이션 데코레이션. 오케이. 이번엔 흑안개 안 썼어요. 확실히 속도가 딱 받쳐줘서. 자, 그럼 이제 화력을 테스트를 해봐야 돼. 어? 이거 이 정도 화력이면은 혹시 전지충이 가능하신가요? 전지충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전지충이를 들고 와서 공격 응원을 쓰면은 그쪽이 훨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 분 마위핑은 유지하시고 마위핑 한 분이 전지충이로 바꾸고 공격 응원으로 가보죠. 그러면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스카프 마위핑이 이제 빠져도 되니까 사실 이 전지충이가 첫 턴에 공격 응원, 마위핑이 데코, 딱 요렇게요. 이 순서로 한번 쳐보면은 딜이 좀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그러면은 한번 가볼게요. 일단 가문 깔렸고, 나야? 이건 좀 사고인데. 기다렸다가 데코, 거지두름, 응원 받고요. 오. 살짝 부족해. 아, 진짜 아깝다. 아, 살짝 살짝. 여기에 뭘 더 추가해야 되지 이러면? 이거보다 살짝 더 강력한 수단? 이 이상 추가하기가 사실 어렵긴 하거든요. 뭐야 이거? 서로 빔 쏘는 거 뭐예요? <laughs> 잠깐만, 무슨 장면이야 이거? <laughs> 아, 방금 죽었잖아. 죽었는데 빔 쏘는 놈은 또 뭐야 이거? 살다 살다 별 장면을 다 보네. 뭐야 이거? 이거 HP 유 테라레이드를 잘못 만든 이유 HP 바가. <laughs> 아니 이거 뭐냐고! 게임 프리크! 파왕 이 안에다 넣기. 타겟팅하는 것 같네. 진짜 갓게임이다 갓게임이야. 작전을 좀 바꿔서 위유이를 써보기. 그러니까 이제 전지충이 자리를 위유이로 한번 바꿔가지고 나머지 전략은 좀 똑같이 해볼까요? 특수 공격을 끌어올릴 게 아니라 파오젠의 특수 방어를 깎는 방향으로. 이게 사실 얼마나 유효할지 잘 모르겠긴 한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수단을 쓸 수 있는 건 다 써봐야 되니까 한번 확인해봅시다. 빠르게 넣어봅시다.
데코, 거지두름. 내가 응원보다 조금 더 빨라야 되나? 아, 알았어. 이거 뭔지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다 동시에 <laughs> 눌러. 위유이 격투반감 열매 끼죠? 기디를 끼거나. 그러니까 이게 쓰러지는 포켓몬이 생기나 봐. 첫 턴에 그 기술을 누르자마자 쓰러지는 포켓몬이 생기면은 배리어가 바로 터지는 거고, 근데 그게 내 화면에선 안 보이는 거야. 이게 쓰러지는 포켓몬이 생기는 게 치명타였네. 이제 그러면은 아까 변수들이 좀 이해가 돼. 첫 턴에 행동을 하고 나서 쓰러지는 포켓몬이 바로 생기는데 그게 내 화면에 나오기 전에 이제 문제가 생겨버리니까 첫 턴에 쓰러지는 포켓몬이 없어야 돼요. 이게 첫 번째. 파이리, 마위핑, 나인테일은 카타 맞아도 한 번은 버틸 수 있어요. 격투반감을 끼면은 한 번은 버티지 않을까? 안 되나? H준 위유이라면 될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면 될 것 같긴 하다. 위유이 한번 테스트하기 겁나 힘드네 이거. 위유이분 한번 변경하고 나면은 말씀 주세요. 이게 또 위유이를 이런다고 쓴다고 지금 파오젠이 쓰러지는 상황도 아니거든요. 뒤를 봐야 되는 상황인 건데 한번 보려고 하는데 리트 횟수가 너무 많아. 파오젠을 너무 빡빡하게 잡아놨어. 아무리 그래도 1턴 만에 배리어 발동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이 너무 많으시네요. 이거 한번 테스트하겠다. 아니, 난 파오젠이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 파오젠 그냥 불꽃세례로 한번 활짝하고 파이리보다 좀 더 긴장감을 주는 친구를 한번 찾아볼까 했는데 파오젠 메커니즘이 총지엔 때랑 바뀌어가지고 한 턴 더 제약이 걸려버리니까 한 턴 기회를 안 주는 게 이렇게 큽니다. 바로 가봅시다. Catastrophe miss. 이러면 무조건 확정? 자, 가보자고! 데코, 거지두름, 공격 응원. 어? 잠깐만. 이번엔 안 죽었잖아. 타이머도 널널한데? 이러면은 또 계산이 꼬이잖아. 얘 흑안개가 설령 이제 뭐 일반 기술에도 들어가 있어서 흑안개를 쓰는 거라고 쳐도 배리어를 1턴에 키는 거는 설명이 안 돼요. 배리어는 정확히 딱 정해진 타이밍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배리어가 갑자기 첫 턴 만에 켜지고 두 번째 턴에까지 기다렸다 터지고 이러는 거는 다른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 일단 테라레이드는 이런 것만 봐도 잘못 만든 레이드가 맞다. 요거는 계속 검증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위유이 딜 언제 테스트해보냐고 이거. <laughs> 아니면 조금 더 극단적으로 가볼까요 우리? 님들 그 A 버튼 눌러가지고 각자 스킬 사용하고 나면 채팅으로 빠르게 적어주세요. 1만 쳐도 돼. 1만. 숫자 1만. 1 누르는 거 보자마자 내가 그냥 화면에 뜨기 전에 불꽃세례 누를게. Delay 최대한 해소해보고 갑시다. 자기 역할 딱 되자마자 그냥 1 한번 쳐주세요. 진짜 파오젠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야 돼? Catastrophe miss.
젠장! 거의 비슷해! 아닌데? 방금 급소 들어간 거지? 이러면은 배터리가 더 좋은데? 전지충이가 맞아, 전지충이가. 근데 문제는 여기서 좀 더 보충을 해야 된단 말이죠. 뭐가 4%인데? 아, 급소? 아니 뭔 급소야 이씨. 급소로 잡으면 어떡해요. 전지충이를 달았을 때가 결국 제일 세. 전지충이 공격 응원이 제일 세고, 문제는 이 조금 부족한 화력을 어디서 메꾸느냐인데, 이러면은 진짜 방법이, 아, 맹세는 너무 세. 그래서 기술을 바꾸는 게 살짝 아쉬워. 불꽃 세례로 해결을 하고 싶은 건데, 아, 뭔가 좋은 방법 없을까? 떠올려보자. 저 미묘하게 비는 화력을 메꿀 무언가가 진짜 급소밖에 없나? 그러니까 결국 가장 이상적인 세팅이 지금인 상태가 맞아요. 공격 응원은 무조건 필요하고 거지두름도 한 번은 들어가야 돼. 거기다 특공 일행업 뻥튀기가 됐을 때의 시너지가 제일 좋은데, 이러면 바꿀 수 있는 수단이 사실상 데코레이션 하나뿐이거든? 근데 데코레이션을 바꾸고 다른 거를 메꾸기가 꽤 어려워요. 정말 기술 위력을 올리는 게 최선인가? 결국 이게 계산할 때 문제가 되는 거는 마위핑의 데코레이션을 한번 넣고 특공이 뻥튀기가 된 상태에서 공격 응원이 고변산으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공격 응원만 두 번 들어가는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의미가 없어. 랭크업을 하고 응원을 해야지 화력 뻥튀기가 더 세게 되는 거야. 불꽃 타입의 위력을 여기서 더 끌어올릴 방법이 없네. 그러게요. 오파워처럼 있으면 얼마나 좋아. 외부에서 지구인들아 나한테 힘을 줘 하면은 이제 오파워 써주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거 받아먹고 스토리 밀 수 있었단 말이에요. 이 아군한테 써줄 수 있는 특공 3랭업 기술이 하나만 있었어도. 겠냐고. <laughs> 조심이잖아. 진짜 가능성이 이러면 급소뿐인가? 마위핑 특성 활용이 안 되는 게 너무 아쉽지. 마위핑이 뭔가 화력 버프를 해줄 수 있는 특성이 있었다면은 이미 끝났을 게임인데, 안타깝게도 마위핑은 수비형 특성이랑 어떤 전략을 시도하는 데 있어서 한 턴밖에 제한이 안 주어진다는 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진짜 급소밖에 없다는 게 너무 슬픈데? 사실 불꽃세례로 잡는 방법이 하나 더 있기는 해요. 뭐냐면은 파황이 리황이 되는 거야. <laughs> 그럼 딱 죽을 거거든? 파황이 리자드 황제가 되면은 잡긴 잡을 텐데. 근데 그거는 아셔야 돼요, 여러분. 파이리가 화염방사를 쓰는 것보단 리자드가 불꽃세례를 쓰는 게 훨씬 약해. 여기서 조금의 화력을 살짝만 올리고 싶다는 리자드로 진화를 하는 게 최선이야. 그래서 이 파이리로 마무리를 최대한 짓고 싶어서 빌드를 짜보긴 짜봤는데 이거를 뛰어넘는 1턴 딜을 내는 방법이 없어요. 진짜 급소밖에 없어. 근데 급소를 어느 세월에 띄우고 있냐. 지금 우리 사실상 포켓몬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퍼즐 게임을 하고 있던 건데, 퍼즐에서 답안을 찾았지만 피지컬이 딸려가지고 못 푸는 퍼즐인 거지. 차라리 미련도 안 남을 HP였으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텐데, 파이리의 인생 최후의 끌어치기를 해도 진짜 딱 그거 남는 거, 저게 한계라는 게 너무.
일단 그러면은 이러고 있어도 달라지는 건 없으니까 우리 좀 try를 하고 있으면서 생각을 해볼까요? 급소 한 번이라도 뜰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하고 있다가 다른 방법을 좀 모색을 하면서. 근데 이거 약간 좀 그거 같다. 기약이 없는데 가능성이 존재해가지고 무한 retry를 하는 거. 손가락 흔들기로 클리어가 너무 생각나는 익숙한 느낌.
1 hour later.
지금이 막 8시, 9시 이랬으면은 파이리로 그냥 급속 뜰 때까지 해보는데 새벽이라서 또 주무셔야 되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무한 try를 하긴 좀 어렵거든. 이게 또 나 혼자서 하고 있는 거면 모르겠는데 참여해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파이리는 아무래도 여기서 한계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나마 최소한으로 화력을 진짜 끌어올리는 방법이에요. 리자드로 진화를 하는 게 체급이 막 확 올라간다 이런 게 아니야 생각보다. 특공 종족값이 60에서 80으로 바뀐다 딱 이 정도거든. 조금 저도 이걸로 파이리로 끝까지 못하는 거는 되게 아쉬운데 이 1턴 제약은 지금 할 수 있는 선에서 해볼 만큼 해본 것 같거든요. 그리고 급소가 뜨면은 어쨌든 잡힌다는 미래까지도 우리는 봤어. 그래서 이거 한 번을 직접 목격을 하기 위해서 플레이를 하는 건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서 파왕을 보내주고 조금 아쉽지만 고생했다. 이름도 바꿔야 돼 이제. 넌 리황이다. 아무튼 파이리도 급소는 뜨면 할 수 있다. 그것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파이리도 파오젠을 선명하게 핥을 수 있지만 우리에겐 시간이 부족했다. 그나마 리자몽 아닌 게 어딥니까? 그래도 오늘 제가 생각했을 때 레전드 장면은 서로 빔으로 받아치는 파오젠과 나인테일 <laughs> 그리고 테라레이드의 버그 이걸로 다 됐다고 생각해. 볼 건 다 봤어 진짜. 어디서 보기도 힘든 거 봐가지고. 어? 난수야? 20이 올랐는데 종족값이 난수겠죠? 저게 최저가 뜬 거겠죠? 난수는 난수인데 저게 많이 뜬 거면 많이 사고인데? 말이 안 되는데? 특공 종족값 22 딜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는데 그게. 제길 파오젠 역시 배틀판에서 날뛰는 포켓몬답게 테라레이드도 정말 쉽지가 않네. 총지엔과는 달라. <laughs> 그럼 뒤에 있는 녀석들은 도대체. 그래 이게 맞지. 방금이 최저난수였다니까. 어휴 시끄럽네. 나가 임마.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와, 이렇게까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파황은 조금 아쉽게 됐고요. 파황은 총지행까지였고 1턴이라는 제약 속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봤는데 리황은 그래도 해낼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길어진 게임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파이리의 꿈은 못 이뤘지만 정말 진짜 할 수 있는 최선은 다했다고 생각해요. 그래도.